안녕 여러분. <laughs> 여기는 저의 자취방이고요. 서울살이를 한 지 삼 개월이 조금 넘었거든요. 이 와중에 제가 이사를 했는데 집 소개도 안 올려, 뭔가 영상 올리는 텀도 길어, 얘는 도대체 뭐 하고 있나 싶으셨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제가 집 정리를 다 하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이쪽은 그나마 좀, 음, 좀 이렇게 괜찮다, 이쪽만 어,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방에서 찍어보려고 이렇게 한번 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서울 올라와가지고 점점다리식으로 샀던 옷들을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여름 옷들을 샀는데 찍으려고 했는데 미루다 보니까 아, 이러면은 여름이 다 지나가겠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켜가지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뭔가 집이 조명이 밝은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되게 어두침침하게 나오는 것 같네요. 제가 살이 조금 뽁 팍 이렇게 쪄가지고 하나하나 <laughs> 입으면서 보여드리기는 약간 이게 좀 이렇게 에바스 상태여서 몸뚱아리가 사진으로 찍어놓은 게 있다면은 사진으로 대체하는 걸로 하고, 아니면은 입고 어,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사 킬로그램가 쪘는데 그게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보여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 그 전에 약간 근황 토크 아닌 근황 토크를 해볼까요? 짤막하게 저의 근황을 말씀드리자면은 서울로 이제 올라와가지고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제가 하는 거는 상품 기획 개발 쪽이어가지고 적응하는 또 단계입니다. 그러면서 출장이 또 제가 잦다 보니까는 뭐 핑계 시작인가? 핑계 스타트. 출장이 또 잦다 보니까는 각 자꾸 <laughs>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그런 게 조금 뜸해졌다. 약간 요런 <laughs> 이야기. 네. 그래서 그런지 이사를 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집을 정리를 다 못했어요. 어쨌든 제가 이제 첫 번째 옷부터 보여드릴 건데 입고 있는 이 옷입니다. 다니는 회사가 캐주얼을 입는 그런 회사다 보니까는 캐주얼스럽게 입을 옷이 제가 없더라고요. 곰곰이 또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까지 놀러 다닐 때 옷만 샀지 회사를 다닐 만한 그런 캐주얼 복장이 아예 없더라고요. 급하게 여름 대비로 샀던 반팔티입니다. 이거는 살짝 크롭 기장이거든요. 사실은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크롭이에요. 근데 회사에 다니면은 크롭을 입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지를 거의 이마에 올려가지고 이러고 다닙니다. 아무도 크롭 기장인 걸 몰라요. 친구랑 같이 성수동 쪽을 갔는데 마침 거기서 크게 빅세일을 하는 거예요. 뒤적여가지고 하나 건졌습니다. 그때 샀던 게 요거 티 하나랑 다른 티, 그리고 그 티의 세트인 바지 이렇게 세 개 사가지고 구만 원인가? 어, 맞죠? 싸죠? 진짜 완전 잘 입고 다녀요. 요거 삐뚤마뚤템? 포인트가 리본도 리본인데 얘 이렇게 상표? 이렇게 달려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멋스러운 그런 제 마음은 좀 힘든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의 첫 번째 옷이에요.
두 번째는 빨래를 안 해가지고 지금 빨래통에서 급하게 꺼냈거든요. 그런 옷들이 좀 많아요. 요거는 제 영상에서도 엄청 많이 나왔어요. 요거. 이게 크게 탄 것 봐. 회색깔 박시한 옷입니다. 요거 살 때 같이 샀던 게 이거예요. 세트인 게 트레이닝 바지거든요. 바지도 포인트 있어요. <laughs> 쭈글쭈글한 것 봐. 옷이랑 똑같은 요런 포인트가 같이 달려있습니다. 입었던 <laughs> 착용샷들이 많아가지고 사진으로 그건 대체를 할게요. 냄새가 나서 못 입겠어요. 아, 아, 살짝 좋으면서 안 좋아. 이런 회색이어서 한여름에 진짜 땀 뻘뻘 날 때는 땀 자국이 날 수 있다라는 불안감 때문에 별로 좋진 않지만 좋은 게 색깔 자체가 어, 쿨 톤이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정말 자주 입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키포인트가 바지를 같이 입었거든요. 항상. 이것도 산 거예요. 같이 보여드리면 되겠네. 이렇게랑 이렇게 입고 거기에 헤어밴드까지 딱 써주면은 그냥 겐지 작살. 저 그거 입고 출근했다가 <laughs> 뉴진스. 뉴진스라면서 그런 소를, 소리를 들었던 그런 옷이랍니다. 이렇게 입는 조합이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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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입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목 부분이 이제 벌써 조금 늘어날 기미를 보이더라고요. <laughs> 서울 올라와서 옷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놀러 다닐 때 그런 류의 옷만 입었거든요. 제가 이런 박시한 옷의 편함을 느껴버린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했다시피 살이 사 킬로그램가 쪘잖아요. 찌고 나니까는 더 편한 옷만 <laughs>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두 번째 옷은 요티의 세팅 바지. 이제 좀 덤으로 요거 바지까지. 정확한 금액은 잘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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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서 셀가로 이렇게 사버려가지고 낱개 가격은 이 바지도 뚜들맞돌 바지. 이거는 소재가 되게 얇아요. 여름에 입기 되게 좋은 그런 펄럭펄럭 하늘하늘 후들후들? 뭔가 그런 소재고 발목도 이렇게 스트랩 달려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쪼고 풀고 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고 다니는 옷입니다. 이거는 홍대 쪽이었나? 길 가다가 아무 매장 들어가서 산 거였거든요. 옷가게들 많잖아요. 그런데 아무 데나 들어가서 산 건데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세 번째 옷은 이거. 이것도 저의 출근 룩 중에 하나거든요. 나시랑 반팔티랑 이렇게 붙어있는 옷이랍니다. 이거 사는 날 이거 산 거예요. 홍대 길 가다가 <laughs> 옷가게 들어가서 그냥 산 거여서 태그 이름을 써두겠습니다. 만 원 초중반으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사진을 따로 찍어놓은 게 없어가지고 입어볼게요. 짜라란. 살찐 거 너무 티난다. 원래 이렇게 이쪽이 제가 입었을 때 후덕한 느낌이 들지 않았거든요. 근데 후덕한 느낌이 드네? 다이어트 이제 시작할 겁니다. 이제 전자레인지 샀겠다? 저 닭가슴살 살 거거든요. 오늘까지만 과자 있는 거 먹고. 어쨌든 이것도 제 출근 룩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식으로 붙어있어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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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안 붙어있네. 이쪽에 붙어있네. 어쨌든 붙어있는 옷입니다. 생각보다 차콜? 회색? 계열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출근할 때 입고 갔을 때 동기분들이 어 미애님 진짜 회색깔 계열 잘 어울려요 라고 했던 옷입니다. 이런 식으로 배도 잘 가려줘가지고 아주 그냥 출근룩 하기 좋은 그런 옷입니다. 다른 뭐 회사를 다녀본 건 아니어가지고 출근룩에 추천을 한다라고 못하지만 복장 규정이 따로 없고 캐주얼하게 입어도 되는 그런 느낌의 회사하면은 어, 되더라고요. 뭐 내가 다니는 곳은 남성분들 모바지 이렇게 입고 출근하시고 그러시는데 뭐 음. 그래서 세 번째 옷은 저희 출근룩은 요거 요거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구제샵 가서 산 건데 이것도 제가 빨래통에서 꺼내가지고 약간 아니 아주 많이 좀 구깃구깃한 거를 양해를 부탁드립사 이렇게 꺼냈고요. 요거는 그 친구랑 같이 창고형 구제샵을 갔었거든요. 거기서 건진 겁니다. 이것도 <laughs> 진짜 구깃구깃하다. 반팔 남방인데 얘는 랄프로렌 옷입니다. 요거는 걸치는 용도로 제가 많이 입고 다녀요. 무슨 느낌이냐면 이게 옷이 진짜 박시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laughs> 살을 뺀다면은 흰색 탑 입고 바지 입고 요거 딱 걸치면은 갬진하지 않을까 생각만 한 <laughs> 그런 옷이에요. 너무 옷이 상태가 꾸깃꾸깃하고 구려가지고 이쁘게 보여드리기가 힘드네요. 이게 진짜 이쁘거든요. 얼마 주고 샀지? 이거 한 칠만 얼마 주고 샀을걸요? 구제샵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으로는 옷 사이즈가 진짜 크잖아요. 포엑스 빅 이렇게 적혀있거든요. 어떤 체격에 있는 분이 사갈까 생각했는데 여성분이 사가시네요 라고 말씀을 해줬던 네, 일이 있었습니다. 구제샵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는 제주도 그 있잖아요. 코쿤이 갔던 구제샵을 제가 또 갔거든요. 진짜 거기 이쁜 게 많은 거예요. 요거 천남. <laughs> 요것도 빨아야 돼. 꾸깃꾸깃해 정말. 걸치는 용도로도 입어도 되는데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해지면은 청청으로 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멋쟁이들은 청청 잘 입잖아. 그 멋쟁이들 반열 숟가락을 얹어보고자 청청으로 도전을 해보고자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던 옷입니다. 색깔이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얘 쿨 톤. 약간 뭔 느낌이냐면 짧아요. 딱 남방? 제가 그때 당시에 원피스 입고 걸친 사진밖에 없을 건데 그래도 첨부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 칠만 오천 원인가? 이 남방이 구만 원인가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저의 상의랑 바지 애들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원피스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도 진짜 입은 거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하... 이거는 진지하게 살을 빼고 입어야겠더라고요. 뭐냐면요, 요거거든요? 이뻐 진짜. 이거 완전 내 취향이야. 이거 진짜 귀엽잖아요. 그때 샀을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살이 올라올 줄 몰랐지. 교정 중이어서 항상 얼굴 살은 많이 안 찌거든요. 이것도 지금 찐 건데 항상 얼굴 살을 많이 안 쪄. 교정 때문에. 그 사람들이 네가 살이 뭐가 쪄 이러는데 몸 살은 미친 듯이 쪘다고요. <laughs> 뱃살이랑 허벅지랑 지금 팔뚝이랑 돌아버리겠어. 그래서 이거를 입지 못해요. 사고 한 번 입고 못 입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입은 걸 진짜 못 보여드려요. 왜냐면은 입, 입으면은 분실?
둔둔? 흉측해서 내가 못 보여드려 이거. 사진이 하나 찍은 게 있거든요. 그걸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색상도 이쁘고 여름에 요거에다가 밑에 청바지만 입어도 진짜 이쁠 것 같아서 완전 내 취향. 그리고 패턴도 노란색에 파란색 꽃이거든요. 이 패턴도 너무 귀엽고 해서 구매를 한 건데 아쉽게도 그러고 나서 한 번도 입지 못했다는 그런 전설. 이것도 홍대에서 샀거든요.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마감도 지금 다 풀리고 이런 끝에도 봐봐요. 진짜 불안불안하게 달려있잖아. 너무 그래서 좀 그래요. 세탁을 한번 돌리면 다 끊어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음, 마음에 안, 안 하는데 어쩌겠어요. <laughs> 뭐 이쁘니까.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는 최근 영상에 입고 올라왔거든요. 나 페스티벌 갈 때 입었으니까 진짜 너무 이뻐. 하늘하늘함의 대명사. 포인트 이런 걸 다 있어. 제가 항상 입던 스타일을 살까 아니면 얘를 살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친구가 그래도 뭐 네가 안 입었던 스타일로 입어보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이걸 추천하는 거예요. 그래서 샀는데 너무 잘 샀어요. 이거는 페스티벌 가가지고 찍은 사진이 많아가지고 같이 첨부를 할 거거든요. 그때보다 살이 지금 한 일, 이 킬로그램가 더 쪄가지고 <laughs> 아씨, 나 이제 무조건 다음 영상은 다이어트 영상이다. 못 입어요. 얘도 지금 <laughs> 입을 수가 없어. 그때 입을 때만 해도 옆지퍼를 올리는 게 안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아마 지금 입으면 안 올라갈걸요? 몸뚱아리 총체적 난국이네? 심각성이 옷 소개 하면서 더 느껴지네요. 돌았나봐. 이거 아니잖아. 봐봐, 살 겹치는 것 봐. 튼실! 저 무조건 다음 영상은 다이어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서울 올라와가지고 샀던 옷들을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살을 빼고 나서 옷 영상을 다시 한번 더 찍을게요. 다음번엔 무조건 더 제가 정성을 다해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재밌게 그래도 보셨기를 바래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정말로 제가 다이어트 영상으로 돌아오길. 네, 안녕. <laughs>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